여름 필수 목걸이 추천. 다양한 스타일로 여름 패션을 완성하세요. 특별한 날에 어울리는 반짝임을 선물하고 싶으신가요? 생일이 다가오는데 매번 같은 선물만 주고받으셨다면 이제는 특별한 선택을 해보세요. 이번에는 반지소 실버925 탄생석 원석 목걸이를 소개합니다. 이 목걸이는 순도 높은 은과 탄생석의 조화로 특별한 매력을 더해줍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통해 감동적인 선물을 하셨다는 후기를 남기셨는데요. 특히 목걸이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고리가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어린 친구들도 로켓 배송 덕분에 빠르게 받아보고 색상과 디자인에 매우 만족한다고 하네요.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에게 감동을 전하고 싶다면 이 특별한 목걸이를 고려해보세요. 여성스러운 매력을 한껏 발산하고 싶으신가요? 일상의 스타일에 우아함을 더하고 싶다면 루비앤 드롭 리본 실버925 얇은 목걸이 하트 비즈를 만나보세요. 이 목걸이는 하트와 리본의 조화로 balletcore 무드를 완벽하게 살려줍니다. 평소에 입는 옷에 이 특별한 목걸이를 매치하면 세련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고객들은 디자인과 색상 모두 기대에 부합한다고 합니다. 또한 소재도 상세 페이지와 정확하게 일치해 신뢰가 가득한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일상 속에서 특별함을 경험해보세요. 여름 스타일의 완성을 위한 목걸이를 찾고 계신가요? 가벼운 옷차림에 맞춰 액세서리도 가볍게, 하지만 스타일은 확실하게. 보니링 여름 패션 목걸이 세트 6종을 소개합니다. 이 세트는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6가지 목걸이로 구성되어 있어요. 가벼운 소재로 제작되어 어디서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스타일링에 최적화된 디자인이라 어떤 룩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사용 후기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다양한 스타일링 옵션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데일리 룩에 특별함을 더하고 싶은 날엔 레이어드 연출로 감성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보니링 여름 패션 목걸이 세트와 함께 올여름 패션을 완성해보세요.